3차시에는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탄광촌 이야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단오 하면 많은 분들이 강릉 단오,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실상 그보다 더 유명한 단오가 탄광촌 태백시 소도에 있었습니다. 함태단오라고 불려졌는데요. 단오는 5월 5일 하루로 지내는 명절이었지만 함태단오는 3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그만큼 성대한 것이었죠. 함태광업소가 개강된 날에 맞춰서 개강 기념일을 겸해서 단오를 즐기는 것이었는데요. 그네, 줄달리기 이런 단오 풍습 외에도 특별하게 광부들을 위한 그리고 석탄 생산을 위한 성황당 고사를 개인 단위별로 그 제례를 성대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광업소 자체의 고사 외에도 광업소 주변에 있는 모든 마을의 성황당, 주민들의 하는 단오 성황당 고사와 광업소가 함께 병행하여서 지내는 주민과 광업소가 상생하는 그 행사를 열었습니다. 태백 지역의 단오는 조금 더 특별한 풍습이 있는데요. 다른 전국 지역에서는 단오날 창포로 머리를 감거나 비녀를 하는 창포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태백은 해발 600m 이상의 높은 고지대이기 때문에 창포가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백 지역 사람들은 단오날 천궁 혹은 궁궁이로 물을 우려서 머리를 감고 혹은 샤워를 하거나 뒤에 비녀처럼 꽃을 꽂고 다니고 했는데요. 특히 성황당에서 고사를 지낼 때 그걸 주관하는 제가는 반드시 천궁물로 몸을 씻고 가야 했었습니다. 광업소에 있는 중앙목욕탕과 중앙세탁소는 광부와 광부 아내의 복지혁명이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까지만 하더라도 광부들이 갑방, 을방, 병방 3교대로 출퇴근을 하는 과정이어서 광부들의 퇴근 현장을 시내 큰 도로, 작은 도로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광부들이 퇴근하고 나면 눈과 입만 하얗게 반짝였고 나머지는 새까만 탄으로 묻어 있습니다. 옷도 역시 탄먼지로 범벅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매일 검어지는 이 작업복을 빠는 것은 아내의 몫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제일 큰 광업소인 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는 1970년대 후반에 중앙목욕탕이 만들어졌고요. 그 외 다른 지역의 광업소들은 대체적으로 80년대 중반 광부들이 모두 이용하는 이 중앙목욕탕이 만들어지면 항상 뉴스에서는 아시아의 제일 큰 목욕탕이라는 타이틀이 붙곤 했습니다. 그만큼 이슈가 될 수밖에 없었는 것은 그 목욕탕이 생겨지자 광부들은 깨끗한 모습으로 출퇴근을 할 수 있었고요. 중앙목욕탕 옆에 만들어진 세탁소에서 광부들의 작업복을 빨아주었기 때문에 더 이상 광부 아내는 냇가에 가서 매일 빨래도 하지 않았습니다. 목욕탕 이후부터 냇가에서 빨래하는 탄광촌 아내의 모습이 없어진 셈이죠. 목욕탕이 생기고 탄광촌 풍경이 바뀌자 흥미로운 일상이 또 생겼습니다. 깨끗한 몸으로 출근해서 깨끗한 몸으로 광부가 돌아오니까 자녀들도 그러고 아내도 그러고 그 당시에는 시커먼 모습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여보 수고했어요, 우리 아빠 수고했어요 하는데 그 뒤부터는 수고했어요 말도 사라지고요. 어디 편안하게 놀다가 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광업소 차원에서 큰일이다 싶어서 우리 직원의 사기를 높이겠다는 의미에서 당신 가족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봐라 이런 마음에서 막장 견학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각 탄광촌 사택별로 광부들이 일하는 막장으로 갔는데요. 그냥 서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넓은 막장으로 갔는데도 그 탄 캐는 모습을 본 광부 아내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렇게 힘든 곳에서 일하는 줄 몰랐던 거죠. 견학에서 돌아온 바로 그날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고 아내는 남편에게 그렇게 힘든 곳에서 더 이상 일하지 마. 이제 우리 다른 곳에 이사가서 다른 도시에 가서 나도 일자리를 찾아서 일할 테니까 우리 함께 벌자.
이렇게 설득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말에 감동을 받아서 그만 퇴직을 해버립니다. 광업소에서는 큰일 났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밖에 나가서 인력을 더 가져오기 위해서 인력 지급 수당도 주고 남의 광업소에서 몰래 광부를 빼오는 스카우트까지 벌렸는데 내 광업소의 숙련공이 사라지자 결국 광부들의 아내를 견학시키는 막장 찾아가는 운동을 즉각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90년대 중반에 텔레비전 뉴스와 신문에서 북한의 여자 광부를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남한에는 여자 광부가 없다고 그 언론들이 다뤘는지 모르겠습니다. 남한에 여자 광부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 여자 광부가 있습니다. 바로 선탄부라고 불리는 사람들인데요. 탄에 이물질이 섞여 있는 것을 골라내는 선탄 작업을 하는 여자 광부입니다. 여자 광부들은 당시 탄광촌에 입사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그래서 여자 광부인 선탄부가 된다는 것은 그냥 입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요. 집안에 남편이 광업소에서 순직을 하거나 혹은 내 아버지가 순직을 했을 때만 입사할 수 있습니다. 광업소에서는 내 회사를 지키던 우리 광업소 직원의 유가족의 생계를 돕는 차원이자 유가족 보상금 협상 과정에서 유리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혹은 몇 개의 광업소에서는 아예 순직 직원의 가족을 채용하겠다는 조약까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탄부라고 하면 광업소에서 가족을 잃은 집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과부 이렇게 또 올리기도 했는데요. 우리 탄광촌에 남편을 광업소에서 잃고 아내까지 광부가 될 수 없었던 삶에는 석탄 생산이 어려웠던 힘든 현실도 있었겠고요. 다음, 이렇게 해서라도 생계를 유지해야 했던 가난했던 우리 산업사의 현실도 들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학생들은 성공하겠다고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학합니다. 그런데 광부가 되겠다고 열심히 공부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탄광촌에서는 광부들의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탄광촌마다 공고를 세웠습니다. 공업계 고등학교인 거죠. 탄광촌의 공고마다 광산과가 있었고 광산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모두 광업소에 취직해서 광부가 되었습니다. 공고의 광부들을 육성만으로도 모자라니까 국가에서는 1980년에 제천에다가 한국광산공고를 만들어서 채광과를 비롯해서 4개의 광산 관련 학과를 만들어 1년에 240명을 다시 배출해서 광업소로 보냅니다. 아버지가 광부였고 그 자식까지 광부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꿈은 내 자식만큼은 광부로 안 만들겠다고 했지만 현실은 탄광촌의 공고를 통해서 다시 광부가 되는 2대 광부, 3대 광부가 배출되는 것이 탄광촌의 현실이었습니다. 광부가 있었기에 석탄을 캤고 석탄을 캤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산업이 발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석탄을 운반하기 위해서 철도망이 개설되었습니다. 1948년에는 남한이 단독 정부를 수립하자 북한에서는 남북이 함께 통일된 정부를 세우기로 했는데 왜 반쪽아리만 만드느냐, 거기에 불만을 품고 당시 대체적인 화력 발전소를 통한 전기 공급은 북한에서 남한으로 공급되었습니다. 절반의 38선이 있어도 남북의 전류 공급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48년에 북한이 송전을 중단하자 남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병원에도 가동이 중단될 만큼 에너지가 부족했습니다. 당시 남한의 영월군의 영월화력발전소가 유일하게 있어서 한국의 전기를 담당했는데 영월화력발전소에 공급하는 영월광업소의 석탄은 2만 톤에 불과했습니다. 화력발전소는 5만 톤까지 공급을 해서 석탄을 통한 전기 생산을 더 확대할 수 있었지만 석탄을 구할 길이 없었습니다. 영월 바로 옆에 있는 한 50km 내의 태백 지역의 광업소들, 그리고 70km 내의 삼척 지역의 광업소들이 있었지만 삼척과 태백에서부터 영월까지의 도로망, 기차 철도망이 전혀 없었습니다. 비상이 생기니까 도계와 태백에서 캐낸 석탄을 묵호역까지 기차로 운송하고 묵호역에서 배를 타고 남쪽 부산 거쳐서 남해를 돌아서 다시 서해까지 가서 인천으로 갔습니다. 그 인천에서 내린 배의 석탄을 다시 육로로 영월까지 가는 3일씩 걸리는 수송 때문에 국가에서는 철도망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국군 공병대를 투입해서 철도망을 개척하는데 태백에서부터 수도권으로 향하는 제천을 연결시키고 그리고 남쪽으로 향하는 태백에서 영주권 철도망을 개설했습니다. 지금의 태백선, 영동선, 중앙선의 철도망은 바로 석탄 산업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의 한국의 경제 발전은 한국의 유일한 석탄 에너지 자원이었던 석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이 석탄을 캐기 위해서 광부들의 노고가 있었고 이 광부들과 함께한 광부의 가족 그리고 탄광촌 전체 주민들의 삶이 있었습니다. 광부들의 노고를 다시 생각하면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힘들게 산업을 일구었던 광부 탄광촌에 대한 애정을 다시 한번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